아직까지 프리미엄 가전에서 한국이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지만 중국도 기술력을 바탕으로 거세게 추격을 해오고 있는 상황. 이번 IF의 중국 참가 기업은 단일 국가들 중 최대 규모입니다. 계단 앞으로 천천히 움직이는 로봇 청소기 한 대, 스스로 네 다리를 펴더니 장갑차처럼 정상을 올라갔다 다시 내려옵니다. 중국의 한 로봇 청소기 업체가 이번에 새롭게 공개한 사이버 X입니다. 최대 25cm 높이까지 계단 등반이 가능한데 탑재된 스마트 시스템이 장애물의 높이와 각도를 실시간으로 계산합니다. AI 반려 로봇을 공개하며 기술력을 과시한 곳도 있습니다. 이에 반격에 나선 한국 기업들, 삼성전자는 갤럭시 탭 S11 등 신제품을 공개하고 역대급 초슬림을 강조했습니다. 두께는 5.1mm로 그동안의 시리즈들 중 가장 얇습니다. AI가 탑재돼 음성으로만 작동하는 냉장고에도 관심이 쏠렸습니다.
Open the fridge door.
LG는 자체 AI를 활용해 10여 개의 가전제품들을 한꺼번에 노래에 맞춰 움직이는 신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아직까지 프리미엄 가전에서 한국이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지만 중국도 기술력을 바탕으로 거세게 추격을 해오고 있는 상황. 이번 IF의 중국 참가 기업은 단일 국가들 중 최대 규모입니다. 중국의 기술 굴기 속에 글로벌 가전시장에서 한중 기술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